시달린 이 몸 주 닮아서 쉴 때 나 눈을 감고 주를 뵙는다.
김수환추기경의 세상 사는 이야기 열다섯 번째입니다. 끊어내야 할 미움의 고리. 자유가 있는 곳에서만이 정의가 숨쉴 수가 있습니다. 사회 각 분야가 자율 속에 다양한 활력을 가질 때 사회 정의는 실현됩니다. 하나의 시각, 하나의 목소리만이 용납되는 사회에서는 사회 정의가 숨쉬고 자라날 여백이 없습니다. 한 갈래의 생각과 판단, 오직 그 목소리만이 지배하는 사회, 자유를 본질로 하는 예술과 창작과 출판의 영역에까지 획일성이 요구되는 사회 속에서는 발전도 이루어질 수 없고 정의가 구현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사회 정의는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각 분야가 자신들의 자율성을 가지고 본분에 맞게 그 사회적 기능과 역할을 수행할 때 비로소 창출되는 것입니다. 요컨대 부정이나 불의, 부패가 자라날 여건을 없게 하는 것이 사회 정의를 실현하는 첫 걸음입니다. 사회 정의는 사회 공동체의 도덕성과 그 구성원 모두의 공동 노력의 총화입니다. 그것을 위해 우리 모두가 어느 분야에서 일하건 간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도덕적 역할을 수행해내야 한다고 봅니다. 이를 위해 나는 신뢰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국민을, 국민은 정부를 신뢰하고 궁극적으로는 인간성에 대한 신뢰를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인간의 내면에 자리 잡고 있는 인간성에 대한 신뢰야말로 이 사회가 더 이상 타락하고 부패하지 않게 하는 우리 자신의 내재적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인간성에 대한 신뢰를 갖고 있으면 대화가 가능해지고 모든 문제의 평화적 해결에 희망을 걸게 됩니다. 믿음이 아닌 불신, 사랑이 아닌 미움을 청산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사회는 불신과 미움이 날로 확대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 미움의 고리를 끊어내야 합니다. 그 미움으로부터 해방된다면 우리 사회는 한결 훈훈해질 것입니다. 또 우리 사회는 우리 사회를 지탱해주는 안전판이라고 할까, 평형축이라고 할까 하는 것이 없습니다. 물론 사회의 각 분야가 자율성 속에 자기 기능을 한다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 하에서 이러한 도덕적 힘의 존재는 더욱 절실합니다.
전부가 아니면 안 된다는 논리가 지배하고 있어요. 사회를 지탱하고 도덕적 평형을 유지시키는 건 강한 중간층이 없어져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사회를 양극단으로부터 지켜내고 바로 세우는 도덕적 힘을 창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도적인 무관심과 나 혼자만이 살아남으려는 생각을 버리고 우리 문제를 온몸으로 끌어안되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시각으로 그 해결책을 찾는 노력이 시급하다고 봅니다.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다 주와 함께 길이 살리라.